페이지 시작합니다. 처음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2차 방정식 이것을 두 근으로 하는 알파 베타, 두 근을 알파 베타로 할 때 옳지 않은 것을 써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뭡니까? 마이너스 a분의 b 3 딱 맞아 떨어지네요. 알파 곱하기 베타는 a분의 c 2분의 1. 좋죠. 그 다음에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 어떻게 한다고요? 통분 알파 베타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그러니까 2분의 1분의 3 정답 6. 아, 2분의 다음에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 전체 제곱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야, 이제 너무 많이 나왔죠? 이거 얼마입니까? 3, 3 9 마이너스 2 곱하기 2분의 1 그러니까 얼마죠? 8. 아, 정답은 5번이겠네요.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통분하죠? 알파 베타 분의, 그렇죠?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다. 그러니까 얘가 얼마야? 2분의 1 분의 얼마? 이거 요거 얘가 얼마가 됐어? 아까 8이었나? 8? 그러니까 정답은 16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네. 다음에 9번. 9번 빠른 속도로 9번 가보죠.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얘래. 우리 이제 실력이 늘어서 이 정도는 할 줄 안다고. X 플러스 얼마? 3분의 2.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명확하게 본다. 괜히 쓰잘데기 없는 실수하면 안 돼. 어? 그 다음에 x 플러스 1 이퀄 0이죠. 근데 눈치를 채는 거야. 여기 앞에 계수가 얼마야? 3이지. 그러니까 여기도 전체를 3으로 곱해주는 게 어떻겠어? 좋겠죠? 그래서 3x 플러스 2 가로 그리고 x 플러스 1 이퀄 0이잖아. 전개합니다. 3x의 제곱 빰 3x 2x 플러스 5x 플러스 2 이퀄 0이죠. 근데 얘가 뭐가 돼야 돼? 원래 있는 이 식과 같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결론 a가 얼마죠? A가 5 그리고 b가 얼마죠? 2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근데 아, 이거 2차 방정식 얘가 있네. b에다가 뭘 집어넣어? 2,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a에다 뭘 집어넣어? 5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4 이퀄 0이네. 그러면 이거의 두 근의 곱을 구하여라. 여기서 두 근, 한 근이 알파, 한 근이 베타면 두 근의 곱은 a분의 c, 2분의 마이너스 4, 정답 마이너스 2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요. 차분하게 하면 되니까 뭐 고민할 게 별로 없어. 다음에 이제 10번. 자, 10번.
2차 방정식 이렇게 써 있는데 이거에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3일 때 그러면은 이거의 한 근이 알파고 다른 한 근이 베타라고 하면 알파 곱하기 베타가 뭐다? A분의 C가 되는 것이죠. A분의 C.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짠짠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2K 얘가 되네요. 근데 걔가 뭐래? 마이너스 3이래. 자, 이거 다시 써보겠습니다. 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3 equal 0 3, 1 마이너스 K 값은 얼마이다? 3 또는 K 값은 얼마? 마이너스 1. 어떡하라고요? 여기다 집어넣으라고요. 그래서 근데 잠깐만. K가 뭐래? 0보다 크대. 너 탈락. 뭘 집어넣으라고? 3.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x의 제곱 그 다음에 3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2x 여기다가 3 집어넣으니까 뭐야 이건? 마이너스 3 곱하기 1이네. 곱하기 1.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3이네. 마이너스 3 equal 0. 두 근의 합을 구하여라. 여기에 합, 여기에 한 근이, 여기에 두 근이 있어. 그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2. 이렇게 써주면 되네. 뭐 너무 쉬웠네. 다음 11번. <clears throat> 2차 방정식 이것이 근을 갖기 위한 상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자, 근을 갖는다. 근을 가져요? 그러면은 이거의 판별식을 쓰면 되겠죠? 판별식 d는 88에 64, b제곱 마이너스 4a, a는 1이니까 안 쓰고 20 마이너스 a가 되는데 이것이 근을 갖는데 근을 갖는다면 0보다 크거나 그렇지 같아도 되는 거야. 여기 이거를 풀어주면 그거로 끝입니다. 계산을 해버리면요. 이거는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면은 a가 4보다 크다가 나오겠네요. 네, 여기까지. 그래서 4보다 크거나 같다. 정답 5번 되겠습니다. 네, 빠르게 처리했습니다. 계산이 안 되면 정성껏 해봐. 다음에 12번. 12번 좀 쉽죠? 매번 하는 문제니까 아주 쉽습니다. 높이가 70m인 건물의 꼭대기에서 초속 25m로 똑바로 위로 던진 공의 T초의 높이를 Hm라 할 때 이거야. 근데 이 공의 높이가 90이 됐어. 이게 높이인데 이게 90이 된 거야. 20t 마이너스 5t의 제곱 플러스 70. 얘가 얼마가 돼야 된다고? 얘가 90이 돼야 된다고. 이게 끝이야. 어? 얼마? 25? 어디 있어? 아, 25? 네, 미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저쪽으로 넘겨서 이거를 정돈해 보겠습니다. 넘겨서 정돈해 버리면은 5t의 제곱 넘어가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5t 그 다음에 넘어가니까 플러스 20 equal 0. 5로 나눠주면 좋겠네요. T의 제곱 마이너스 5t 플러스 4 equal 0 4 1 짠 짠. 그래서 t의 값이 얼마이다? 1 또는 t의 값이 얼마? 4가 되는 거죠. 무슨 얘기야? 1초도 되고 4초도 되는 거야. 이거는 이런 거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렇게 돼서 여기에 1초, 여기 4초, 여기가 여기 전체 높이는 90m일 때 1초, 4초. 그러면 1초, 4초, 2초, 3초, 4초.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 2초, 3초, 4초 이렇게 되겠지. 여기 있지, 요 제일 높아. 그쵸? 2.5초. 2.5초일 때 제일 높아. 요 정도 알면 또 문제 푸는데 생각보다 쉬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13번. 전체적으로 문제가 이제 좀 쉽다고 생각할 거야. 그리고 비슷한 문제가 계속 반복된다라는 느낌이 있을 거야. 특별히 막 어마어마한 문제가 막 튀튀 튀어나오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응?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가 각각 12, 8인 직사각형이 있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의 길이가 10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의 길이 12 딱 잡았어. 세로의 길이 8, 세로의 길이 8, 8, 8, 8, 8, 8 이렇게 잡았어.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진짜 이렇게 되어 있는 애가 있었어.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2야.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8이야. 근데 가로의 길이가 몇 초 1m씩 줄어들어. 여기서 1, 여기서 줄어들어. 그러니까 가로의 길이 이 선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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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서 이 네모가 줄어드는 거야. 근데 세로의 길이는 또 늘어나. 밑으로 점점점 또 늘어나요. 아, 이거 그런 얘기구나. 다시 보십니다. 가로의 길이는 줄어들고 세로의 길이는 늘어난대. 가로의 길이는 얼마큼씩? 몇 초? 몇 초? 1cm씩 줄어드는 거야. 1cm씩 1초에 이렇게 줄어들었어. 근데 세로의 길이는 얼마큼씩 늘어나? 세로의 길이는 몇 초? 2cm씩 늘어나는 거야. 여기서 1cm, 2cm, 2cm씩 늘어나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2cm씩 늘어났어. 그러니까 이거를 1cm 늘어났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얼만큼이라고 얘기해야 돼? 여기를 얼만큼? 그렇죠. 1t라고 얘기하는 거야. 1초. 여기가 2초 지나면 2, 3초 지나면 t 대신에 3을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늘어나는 것은 2가 아니라 2t가 되는 것이죠. 끝났어. 그러면 보세요. 아주 간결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간격 있죠. 이 간격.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얼마가 되는 거야? 12-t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늘어난 이 길이는 얼마라고 쓸 수 있어? 8 플러스 2t 이렇게 쓰는 거죠. 끝났어. 그래서 이 빨간 거의 면적을 우리가 알 수 있어. 빨간 거의 면적은 얼마야? 8 플러스 얼마? 2t 곱하기 얼마? 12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걔가 얼마가 돼야 된대?
처음과 같아진다. 처음에 얼마야? 12 곱하기 8과 같아진다. 그래서 풀이가 끝난 거야. 해볼만 하지? 복잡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거. 자, 이걸 계산합니다. 계산하면은 8하고, 이거 얼마야? 8하고 12니까. 8 곱하기 12 얼마? 96? 8 곱하기 12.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8t 플러스 얼마야? 24t? 8t, 24t 합치니까 얼마야? 24t니까 16 플러스 16t. 그 다음에 마이너스 2t의 제곱은 12 곱하기 8. 그래서 짠, 짠 없어지고, 그 다음에 없어진 다음에 여기다 2로 또 다시 2로 나눠주면 2t 마이너스 t의 제곱 equal 0이 되겠네요. T제곱 마이너스 8t equal 0, t, t 마이너스 8 equal 0. 네, 무슨 얘기가 되겠습니까? 0초 또는 8초. 오케이. 그래서 정답 8초 이렇게 써주면 깔끔하다. 네, 마지막 문제 갑니다. 마지막 문제 열심히 바라보죠. 자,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중근을 가지면 이거는 마이너스 k가 1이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4, 아이고, 아이고, sorry. 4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이 돼야지 완전 제곱 아니야. 2x 플러스 1의 제곱. 안 그래? 그러니까 이거는 딱 보면 아는 거죠. 마이너스 k가 얼마가 된다? 1. 결론 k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x 마이너스 1 equal 0. 근데 이거에 뭐를 구하래? 근을 구하여라. 여기 마이너스로 곱해버립니다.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equal 0, 2, 1, 1, 1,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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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딱 맞네. 여기서 나오는 x값은 얼마이다? 2분의 1 또는 x값은 얼마이다? 1. 네, 그렇게 해서 두 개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뭐를 구하래? 아, 근을 구하여라. 네, 좋아요. 그래서 근을 잠깐만. 네, 근을 구하여라. 2분의 1, 1. 좋습니다. 순간 착각했어. 다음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얘가 중근을 갖는데, 중근? 그러면 뭐 시작하는 거죠. 이거 판별식 D 얼마야? 12 마이너스 12의 제곱 b제곱 마이너스 4 a c a 그 다음에 a 플러스 5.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이게 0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얘를 갖다가 우리가 잠깐 근데 이거 가지고 다시 식을 써보는 겁니다. 자, 이거로 식을 써보면은 얘는요, 이걸 내가 또 해보기는 좀 귀찮은데 그래도 해봅니다. 네, 이건 얼마죠? 144 마이너스 짠짠 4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a equal 0이네. 그러니까 얘를 먼저 마이너스로 없애버립니다. 4a의 제곱 플러스 20a 마이너스 144 equal 0. 뭐로 나눌까요? 4로 나누겠습니다. 4로 나누면 되나? 4? 그죠? 네, 4로 나눕니다. 4로 나누면 얼마죠? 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5a, 그 다음에 이거 4로 나누면 얼마야? 얼마? 36? 마이너스 36 equal 0. 그러면은 6, 아니, 9하고 4, 9, 4, 9, 36에 마이너스 여기다 붙여버리면 되겠네. 여기서 나오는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9. 그 다음에 또는 a 값은 얼마? 4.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그러면 이걸 가지고 또 써주는 거야. 잠깐, 이제 문제가 길어. 그래서 상수 a 값과 a 값은, 그래서 첫 번째 a 값은 마이너스 9일 때가 있지. 그러면 어떻게? 마이너스 9를 여기다 직접 집어넣어 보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자, 마이너스 9 집어넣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9x의 제곱 마이너스 12x, 여기다 마이너스 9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4 equal 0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거를 <clears throat> 마이너스로 마이너스로 다시 처리해버리면 9x의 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2, 아, 2래 4 equal 0이야. 이거 어디서 자세히 보니까 이거는 3x의 제곱이 되겠네? 얘는 얼마야? 2의 제곱? 그러니까 요거 두 개 곱하면 6x. 두 배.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나와? 이거는 3x 플러스 2 전체 제곱 equal 0이니까 x 값은 얼마? 마이너스 2분, 3분의 2라는 뭘 갖는다? 그렇죠. 중근을 갖는다. 이것이 1번이야. 1번. 그리고 1번. 그 다음에 2번 봅니다. 2번. 자, 2번은 a 값이 얼마냐면은 4가 되겠죠? 그래서 a에다가 4를 집어넣습니다. a에다 4를 집어넣으면 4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써나갈 수 있는 것이죠. 이거 딱 보는 순간 뭡니까? 이거는 2x 플러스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3 전체 제곱 equal 0이니까 x는 얼마가 나와? 2분의 3. 역시 마찬가지로 뭐가 된다? 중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 이거. 물론 이거일 때 이거, 이거일 때 이거 이렇게 답을 완벽하게 써줘야 돼. 물어보는 걸 그렇게 물어봤으니까. 네, 여기까지 합니다.